포항시가 용인 특례시와 함께 양도시의 상생 발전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지난 14일 포항시와 용인 특례시 간 우호 협력교류 협약식이 열렸는데요. 두 도시는 첨단 산업 발전의 중추도시로 도시 발전을 위해 상호 협력하며 관광, 문화 등 다방면에서의 교류를 통해 세계도시로 도약하는 걸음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는 14일 용인 특례시와 양도시의 공동 발전을 위한 우호 협력 교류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식에는 이강덕 포항시장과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을 비롯해 양도시 관계 공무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포항시와 용인특례시는 각각 2차 전지와 반도체 산업 중점 육성을 통해 세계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으며 이번 협약을 통해 두 도시는 다양한 분야의 교류를 활성화해 공동 발전을 도모하기로 했습니다. 또 행정, 경제, 문화 등 공동 관심 분야에서 더욱 강화된 상호 협력 및 관계 증진의 계기를 마련하며 특히 관광, 문화, 축제를 중심으로 교류를 활성화하고 꾸준히 소통해 양도시 주민의 이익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가 포항국제불빛축제 막바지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동해안 밤하늘을 화려하게 수놓을 올해 불빛축제. 시는 최종 점검 보고회를 가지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축제 준비 상황을 꼼꼼하게 살폈는데요. 대한민국 3대 불꽃축제 중 올해 가장 먼저 신호탄을 쏘아올리는 포항국제불빛축제, 다시 한번 포항의 불꽃이 뜨겁게 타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4일 포항시는 포항국제불빛축제 최종 점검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축제 주관기관인 포항문화재단 총괄 보고가 있었고 관련 부서 및 유관기관이 함께 축제 준비 현황 및 최종 보완 사항을 집중 점검했습니다. 포항시는 포항국제불빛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축제 프로그램 안전성 보완, 교통대책 수립, 근무 인력의 적절한 배치, 각종 행정사항 지원 등 축제 전반의 모든 분야를 체계적으로 지속 점검하고 있습니다. 시는 남은 기간 동안 안전에 방점을 두고 축제 준비를 꼼꼼하게 마무리할 예정이며 안전한 축제 개최와 관람객 불편 최소화에 총력을 다해 대한민국 대표 불빛축제인 포항국제불빛축제가 다시 한번 포항을 빛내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2024 포항국제불빛축제는 5월 31일부터 6월 2일까지 3일간 영일대 해수욕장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축제에서는 불빛 드론쇼, 국제불꽃 경연대회, 축제의 하이라이트인 그랜드 피날레가 포항의 밤하늘을 수놓으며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주식회사 나우기전 IM은 13일 가정의 달을 맞아 9천만 원 상당의 친환경 액체 세제를 전달했습니다. 기부 물품은 지역 내 독거노인과 장애인, 한부모 가정 등 취약계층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한편 나우기전 IM은 지속적인 사회공헌 활동으로 지역사회 기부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16일 신산업 개발 전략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 용역은 신산업 중심의 산업구조 변화에 선제 대응하고 신산업 용지 확보의 단계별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 진행됐으며, 이날 용역 수행기관인 산업연구원은 산업클러스터 기반 2차 전지와 수소, 바이오 등 5개 산업을 중심으로 신산업 기반 혁신 생태계를 구축해 포항시가 첨단 하이테크 허브시티로 도약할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경북지원 포항 울릉사무소가 흥해읍에 위치한 포항융합기술산업지구에서 청사 이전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전을 마친 농관원 포항 울릉사무소는 쾌적한 민원실과 교육장 등을 갖춰 농업인을 위한 행정서비스 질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18일 포항시는 행정안전부와 함께 냉천 재해복구 사업 현장을 꼼꼼히 점검했습니다. 시와 행안부는 태풍 힌남노로 인한 냉천 피해 복구 추진 현황을 살펴보고 여름철 호우, 태풍에 따른 피해 방지 대책에 대해 면밀히 얘기를 나눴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16일 부인 김윤옥 여사와 함께 고향인 포항을 방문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유년 시절을 보낸 흥해읍 덕실마을을 찾아 경주 이씨 제실 이상재 기념식수 행사와 현판 제막식에 참석했습니다. 이후 시도 관계자, 지역 경제인, 종교 지도자 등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네, 대한민국 대표 관광도시 포항의 맞춤형 여행 가이드 포항 관광택시를 더욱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포항시는 관광택시 간편 예약 및 자동 배차 시스템을 갖춘 모바일 앱 타보소 관광을 출시했는데요. 위치 기반 서비스를 활용하는 타보소 관광 앱을 통해 여러분이 원하는 코스로 포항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시는 앱 출시를 기념해 15일부터 26일까지 12일간 관광택시 요금 20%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앱을 이용하기 힘든 이용객들을 위한 전화 예약도 가능하니까요. 포항 관광택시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더욱 간편하게 포항 관광택시를 이용하는 앱 타보소 관광 통해서 말하는 대로 어디든지 떠나는 포항 여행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